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독일 함부르크에서 보내드리는 이영기의 독일 이야기. 오늘은 지난번 어, 얘기한 것의 두 번째, 에, 두 번째로 독일이 자랑하는 오십 가지의 좋은 이유. 에, 지난번에도 그 좀 간추렸습니다만은 이번에도 줄이고 줄여서 어, 간단하게 독일이 자랑하는 것이 무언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첫째로 사회사상가의 나라, 사상가의 나라죠. 에, 여기는 이제 칸트, 유명한 철학자가 있고, 어, 괴테 같은 사람이 있고, 또 그 이외에도 많은 사람이 에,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독일하면 축구의 나라입니다. 이제 곧 유럽 축구가 시작되겠습니다만은 그때 여러분께 제가 별도로 말씀드리고 하고, 축구의 나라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건축예술의 나라. 예를 들면 노이 슈반슈타인, 저 바이에른 쪽에 내려가면은 그 유명한 건축예술을 우리가 많이 보는데, 노이 슈반슈타인, 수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그런 방문하는 그러한 유명한 그 건축물입니다. 그 다음에는 이 독일의 경우는 이만 오천 개의 성곽이 있고 대궐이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. 독일 어디 가도 이 성곽이 참 많아요. 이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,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, 또 세계에서 드물게 보는 그런 그, 그런 이만 오천 개의 성곽, 그 다음에 대궐. 보통 대궐은 이제 슈로스라고 하는데, 에, 유난히 독일이 많지 나. 그 다음엔 세계적인 음, 독일 책, 괴테 파우스트라든가 괴테 이런 고전, 그 다음에 칼 막스의 자본론 같은 거, 또 그림의 동화 같은 거, 이게 다 세계적인 그런 책들입니다. 그 다음에는 슈바츠발트라고, 저 남쪽에 가면 슈바츠발트가 유명한 그 산림이 있어요. 사실 독일은 알프스, 남쪽에 알프스를 빼놓고는 독일 전역을 도, 돌아다녀 봐도 그렇게 큰 산은 없습니다. 큰 산은 없고 에, 산림, 거의 뭐 산림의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, 특히 그 남쪽, 남쪽에 그 바덴 뷰텐베르, 거기에는 그 슈바츠발드, Black Forest, 아주 유명한 에, 피서지, 또 관광지로도 유명한, 하여튼 Wald의 나라, 포레스트 나라, 산림의 나라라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나. 그것이 독일에서 유명한 거고, 그 다음에는 독일의 흑빵, 에, 독일의 또 맥주, 독일의 흑빵, 이것이 사실 에, 독일 사람들에게 건전한 그 생활, 에, 음식 양식을 제공하지 않나. 주로 이제 아침에 커피 혹은 티와 더불어 이렇게 흑빵들을 많이 먹는데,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흑빵을 좋아합니다. 그 색깔은 이제 그야말로 좀, 에, 좀 까마잡작하면서도 그것이 굉장히 그 우리 영양가가 굉장히 많고, 에, 그러면서 아주 그 독일인들의 그 검소한 생활의 하나의 상징이 되지 않는가. 이런 빵, 저도 아침에 이런 빵을 사서 먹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, 에, 불란서의 그 빵에 비해서는 비록 독일 빵이 그 미관상은 뭐 특별히 좋지 않다 하더라도 그 영양가를 많이 섭취할 수 있는 아주 흑빵, 에, 독일하면 흑빵. 사실 이와 같은 빵은 우리나라에도 에, 보급했으면 좋지 않나 하는 에, 생활이 쭉, 쭉 됩니다. 에, 그다음 또, 어, 그다음에 독일 맥주, 그 독일 맥주는 뭐 유명하고, 특히 에, 바이에른에, 특히 바이에른의 뮌헨에 이 옥토버페스트, 에, 시월 달에 가면은 매년 크게 그 옥토버페스트를 하고 있는데, 에, 맥주 축제라고도 합니다만은 세계에서 육백만이 모여드는 그런 유명한 옥토버페스트입니다. 자, 맥주 가지고 어떻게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이런 행사를 할 수 있을까? 저도 딱 한 번 참석한 적이 있는데, 뭐 큰 홀에서 이제 맥주 파티를 하는데, 그때는 뭐 세계적으로 모여드는 사람이 꽉 차가지고 뭐 같이 어제 만났던 친구처럼 그렇게 화해한 분위기에서, 즐거운 분위기에서 맥주를 마시면서 얘기하고 웃고, 그리고 맥주 뮌헨을 가면은 쭉 그것이 교통적으로 굉장히 이태리도 갈 수 있고 불란서도 갈 수 있고 또 이렇게 비엔나 쪽으로도 갈 수 있고 북쪽으로도 갈 수 있고 아주 교통적으로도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지역이 아닌가. 저는 이 바이에른 지방, 뮌헨을 위시한 바이에른 지방이 저는 유럽 전체에서 하나의 그 심장부가 아닌가, 노랑자원가 아닌가, 저 그런 에, 생각을 하는데, 특히 옥토버페스트는 세상의 맥주 가지고 세계적으로 가장 큰 축제를 벌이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독일인들이 그 자랑을 하고, 저도 굉장히 이 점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졌고, 언젠가는 제가 뮌헨 옥토버페스트에 대해서 별도로 제가 여러분께 설명한 적이 전 있다고 봅니다. 독일 맥주, 에, 옥토버페스트, 그리고 최고의 에, 국가 형태 속에서 에, 자유를 에, 누리면서 사는 것이 독일이 아닌가. 이 차 대전 이후의 독일은 그야말로 세계적으로 하나의 모범 국가로 모든 면에서 골고루 균형된 그런 사회를 이루고, 무엇보다도 이 차 대전 이후 독일, 전후 독일, 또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 독일 통일을 함으로써 유럽에서의 독일이 지금 중심 국가로, 그전에는 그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강했지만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난쟁이적인 역할을 했습니다만은, 독일 통일 이후에 독일은 이 독일 유럽 통합 과정에서 가장 중추적인 지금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. 바로 어제 유럽 의회 선거가 있었고, 그걸 통해 가지고 지금 유럽이 다시 새롭게 탄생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습니다. 또 그런가 하면은 지금 세계적으로 도전을 받고 있는 이 민주주의가 과연 유럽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, 지금 유럽에도의 그 참 위험이 이 좌, 좌쪽에서도 오고 이 우쪽에서도 오는 그런 민주주의의 그 위기를 맞고 있지 않은가. 그래도 이제 선거 결과를 보면은 이 보수정당 기민당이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함으로써 가장 큰 당이 됐고, 유럽 전체로 봐도 이 보수 정당의 우세하는 가운데 유럽이 다시 이제 새로운 국회 형성이, 유럽 의회 형성이 형성되리라 봅니다. 또 이제 좀 있으면 유럽 축구, 유럽 축구가 지금 시작될 전망에 있고, 특히나 유럽 축구는 세계에서 그 유례를 볼 수 없는 그 아름다움과 진취성과 또 발전성을 보여주는 그러한 좋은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다음 시간에는 찬란한 유럽 축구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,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독일이 자랑하는 오십 개 중에서 오늘도 그 추리고 추려서 간단히 여러분께 설명했습니다만은, 독일이 자랑하는 통일 이후에 유럽에서 중추 역할을 하면서 그야말로 자유 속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우리가 독일에서 많이 배울 필요가 있지 않는가. 사실 모든 대륙 중에서 그래도 통합운동이 일어나는 것은 역시 유럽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